안녕하십니까, 일암 가족 여러분. 시월의 첫 주일 아침입니다. 연일 날씨가 참 좋습니다. 아, 특별히 감사하기에 또 딱 좋은 계절이 아닌가 생각이 듭니다. 이제 감사의 삼십 일 선포식을 갖고자 합니다. 그리고 이번 주 팔 일 금요일부터 나눠드린, 아, 이 감사 노트, 이 노트로 감사의 보물찾기를 시작해 볼까 합니다. 누구나 한 번씩은 보물찾기에 대한 소중한 추억들이 있을 것입니다. 보물찾기를 시작할 때 설레임이 있고요. 또 생각지도 못했던 곳에서 우연히 보물쪽지를 발견했을 때의 그 기쁨은 이루 말할 수 없었습니다. 부모가 되고요, 교사가 되어 이 보물쪽지를 숨겨놓은 입장이 되어 보니까 알게 되었습니다. 아이들에게 선물을 주는 것이 목적이기 때문에 찾기 쉬운 곳에 보물을 숨겨 놓는다는 것을요. 감사의 보물도 마찬가지입니다. 성경에 보면 범사에 감사하라 했습니다. 이것이 바로 너희를 향한 하나님의 뜻이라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은 범사에 감사를 숨겨 두셨습니다. 여기서 범사라 함은 좋은 일만을 뜻하지가 않습니다. 원치 않고 좋지 않은 일들도 범사에 포함되어 있습니다. 하나님은 이러한 모든 상황 속에 감사를 숨겨 두셨습니다. 왜죠? 그것은 우리에게 선물을 주기 위함이고 축복을 주시기 위함입니다. 그러므로 범사의 감사를 캐내다 보면 모든 것이 주님의 은혜였음을 발견하게 되고요. 어렵고 힘들 때의 감사는 오히려 우리로 하여금 더 깊은 감사로 나아가게 하고요. 더 큰 선물을 안겨다 줍니다. 이것이 지난주에 제가 말씀을 드렸던 초막절의 감사요, 절대 감사가 아니겠습니까? 스펄전 목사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하나님은 촛불을 보고 감사하면 전등불을 주시고, 전등불을 보고 감사하면 달빛을 주시고, 달빛을 보고 감사하면 햇빛을 주시고, 햇빛을 보고 감사하면 천국을 주시는 분이십니다. 이렇게 말했습니다. 그렇습니다. 이번 삼십 일 동안 일암의 모든 가족들이 함께 감사의 노트로 감사의 보물찾기에 도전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범사 속에서 감사를 캐내다 보면 올가을 추수감사주일이 감사의 축제요, 진정한 감사잔치가 될 수 있게 될 것입니다. 감사하면 행복해집니다. 여러분들의 도전을 응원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노트 활용법에 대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감사노트를 펼치신 후에 날짜 부분에 그날 날짜를 기록해 주시고 상단에 있는 말씀을 찾아서 다섯 번 읽고 난 후에 묵상을 하면 됩니다. 묵상하신 후에 오늘 하루의 삶을 돌아보시고 오늘 나의 감사의 제목들을 세 가지 정도로 정리하여서 작성해 주시면 됩니다. 오늘의 미션은 가족들과 함께 할 수 있는 미션의 내용들입니다. 이 미션을 통하여서 가족들과 행복한 시간들이 되셨으면 합니다. 미션을 마치신 분들은 느낌이나 깨달음, 기도의 제목들을 보시면서 그날의 기도의 제목들, 느낀 점, 깨달음들을 작성해 보고 난 후에 오늘의 명언으로 감사 노트를 마치시면 됩니다.
무엇인가요?
어, 어, 되게 용서할 수 없었던 사- 상황이 있었는데 용서를 할 수 어, 있었던 거? 어떤 사람에 대해서 되게 용서할 수 있는 마음을 가질 수 있었던 게 제일 감사했었어요.
어, 운동할 수 있는 건강한 두 팔과 두 다리가 있어서 감사했습니다.
올해 저의 진로를 찾고 싶었는데 또 알게 해주시고 준비하게 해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음, 제가 최근에 할아버지가 돌아가셨거든요. 돌아가셨는데 그게 마냥 슬픔으로만 끝나는 게 아니라 우리 가족들이 더 단결되고 단합되고 하나님께 소망을 둘 수 있는 기회로 된 게 너무너무 감사했던 것 같습니다. 최근.
안녕하세요. 이 세상에서 살아가면서 가장 지혜 있는 사람은 배우는 사람이라고 합니다. 또 가장 행복한 사람은 감사를 할 줄 아는 사람이라고 합니다. 일암의 성도 여러분, 우리도 이번 감사노트 선포식을 통해서 행복이 넘쳐나는 삶을 살아가지 않으시겠습니까?
감사함으로 행복한 삶을 누리는 멋진 일암의 성도들이 되시기를 소원합니다. 감사합니다.
하나님, 이번 기회에 모든 성도들이 이 감사노트를 통해서 더 감사가, 감사가 풍성해지고 또 은혜를 크게 누렸으면 좋겠습니다. 자, 일암 성도 모두들 다 화이팅 하시죠. 다 함께 화이팅!
일암의 성도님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일암의 성도님들, 이 풍성한 가을의 계절에 기쁜 일 많이 있고 감사한 일 많이 있고 그러한 일들이 서로 전파가 돼서 우리 일암교회가 감사노트로 풍성하고 기쁜 또 잘 마무리하는 이천이십일 년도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일암의 모든 성도님들 사랑합니다. 사랑해요. 감사합니다.